모델이 결국 체류 시간이랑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뭐 패션 매장을 가도 카페가 있고, 뭐 디올 카페, 뭐 에르메스 카페 뭐 다 있는 것처럼, 그리고 자동차 매장을 가도 다 카페가 있고, 다 이제 이렇게 붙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저희는 이제 grocery 쪽 있잖아요. grocery에 카페를 포함한 이제 이런 걸 생각했는데, 이제 또 이 위치의 특성상 이제 grocery보다는 이게 좀 더 이제 맞을 것 같아가지고, 또 이제 리테일은 또 처음 해보니까 해봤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엄청 좋아가지고 에스엔은
음. 전체적인 컨셉은 화성인 건가요, 그러면?
어, 저희는 식물성이라고 해서 저희 회사의 꿈 중에 하나가 화성에도 농장을 짓는 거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이 이름 짓기 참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어, 식물성은 어떨까 해가지고 식물성을 생각을 했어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이야기들은 저희가 그 저희 크루들이 지구에서 화성을 가는데 별을 하나 찾은 거예요. 저를 딱 보니까 어, 저거 뭐야 하고 이렇게 보니까 안에 되게 신선한 풀들이 막 있는 거죠.
네. 음.
이제 거기에 불시착한 게 여기입니다.
음. 아, 약간 좀 놀라긴 했어요.
<laughs>
생각보다. 이제 사진을 본 것보다 와보면 그런 그런 느낌이 더 잘 나는 것 같긴 해요.
네. 그리고 이제 되게 재밌는 게 어떤 비즈니스도 비즈니스지만 그런 세계관이라는 게 저희가 그러니까 일종의 어떤 뭐 브랜드 컨셉 아니면 어떤 제품의 뭐 디자인 컨셉 이렇게 약간 파편적으로는 계속 좀, 좀 노력을 해왔지만 식물성이라는 걸 만들면서 그게 어떤 세계관이 만들어지더라고요.
음.
점점 점점.
음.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이걸 점점 어떤 플랫폼으로 가려고 하고, 농장에 대한 것도 그렇고 거기 나온 작물들도 그렇고 이게 이런 이야기가 연결이 되고, 또 재밌는 거는 저희는 처음에 다 만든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정말 딱 어느 정도의 컨셉만 만들었는데 여기 와서 고객분들이 오히려 컨셉을 막 어 이런가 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네네네. 음.
그 사례 중에 하나가 저기 이제 컨베이어 벨트가 이렇게 돌거든요.
음. 네네.
근데 그것도 처음에 원래 의도는 제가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원래 식물이라고 하면 되게 정적으로 생각하잖아요, 사람들이.
그렇죠. 네.
근데 저는 식물이 되게 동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그 음. 스크린 있잖아요.
보면 사실 뭐 이게 좀 느릴 뿐이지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도 많이 하고, 이제 씨앗이나 뭐 줄기를 뻗어서 이동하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하는데 그런 동적인 요소를 좀 넣고 싶어가지고 저걸 넣었어요.
스크린은 이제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어. 음.
근데 이제 오히려 고객분들이 와서 막 보다가 아 저게 그러면 행성 사이를 도는 궤도 같은 거냐.
음.
그래서 아 그거 맞다.
음. 근데 되게 사실은 되게 절묘한 것 같은 게 최근에 반려식물 얘기 나오고 실은 약간 다르긴 엘지 틔운 같은 거 있잖아요.
<laughs> 네.
보면 약간 이제 식물이라는 게 그냥 그대로 멈춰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성장하고 뭔가 진화하는 그런 것도 있어서 이 컨셉이랑도 좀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계속 좀 만들어지고 연결되어지는 그런 공간이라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음. 음.
네.
음.
그리고 압구정 한복판에서 저희의 어떤 그 포토 스팟, 포토존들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보통은 그 포토존들을 따로 이렇게 꾸며놓긴 하는데 저희도 뭐 꾸며놓긴 했지만 저기보다 오히려 이 농장 배경이 상추, 배경이 상추 매대, 이게 제일 많이 올라오거든요, 에스엔에스에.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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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실 그것도 궁금하긴 해요.
그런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어찌 보면 이 압구정 얘기하셨는데 지금 도산공원 옆이잖아요.
맞아요.
제일 좀 이렇게 좀 최근에 좀 관심 높은 지역이고, 예, 예.
네. 네. 요즘 뭐 대한민국 최고 상권이라고 하는. 네.
도대체 어떻게 구하신 거예요?
아, 근데 정말 운이 좋게 저희가 이걸 계약했던 때가
음, 음, 음,
십구 년도 여름쯤일 거예요. 근데 그때만 해도 압구정 상권이 굉장히 많이 죽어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가 가계약하고서 제가 거의 매일 한 바퀴씩 돌았어요.
아, 네네네. 음,
정말 어두컴컴하고요.
음, 음,
사람도 없고요. 어, 그래가지고 그냥 저희는 위에 이제 사무실을 쓰니까 그래, 정말 만약에 안 되면 그냥 사내 카페로 쓰지 뭐.
음. 아,
<laughs> 이 생각도 했었어요.
되게 자, 타이밍이 절묘했네요, 진짜.
근데 네. 그렇게 해서 좀 저렴한 가격에 오 년 계약.
젠틀몬스터도 그 다음에 왔나요, 여기?
네, 맞아요.
아,
젠틀몬스터 그 다음에 들어왔어요.
네네네. 약간 그리고 좀 약간 압구정을 좀 그리워하는 분들이 요즘 여기를 살리려는 그런 느낌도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오히려 저희는 이제 좀 느끼는 게 역설적으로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압구정 상권이 굉장히 많이 살아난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그 신, 신사역 있잖아요, 조만간. 그 연결되잖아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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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네.
신분당선. 예, 예.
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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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이클이 있는 거 마냥 이제 주기별로 예를 들어서 한 번은 상추면 그 다음 시즌은 뭐 바질을 하고 그 다음 시즌 딸기, 그렇게 계속 새로운 작물들을 쭉 선보이면 그 이제 어떠한 매니악한 분이 있는 채소들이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호불호가 세게 갈리는 채소는 오히려 좋아하는 사람들은 열성적인 팬이더라고요.
아, 네.
네, 마치 뭐 부먹 찍먹 논쟁, 뭐 민초 뭐, 뭐 이런, 이런 거 마냥 이제 호불호가 하면 오히려 이게 되게 사람들한테 인지도는 많이 되는 것 같고,
네.
지금은 여기 쌍추밖에 없는 건가요?
어, 저희가 지금 재배하고 공급하는 작물만 합니다. 그래서
이- 이걸로 이제 만들기에는 좀 아직 어려움이 있는 거네요. 뭔가 메뉴를 만들기에는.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 예를 들어서 다음 달에 고수다 이렇게 하면 최소한 전국의 고수 매니아들은 다 와서 봐야 되는 이제 그런 공간으로 충분히 만들 수 있겠더라고요.
음, 음,
그런 거를 좀 준비하고 있어요.
음. 어찌 보면 좀 더 이제 취향이 강한 그런 이제 콘텐츠들 집어넣는 거네요.
네. 근데 이제 그게 메인이라기보단 그러니까 어떤 어, seasonal하게 계속해서 저는 마치 패션 산업처럼 어떤 브랜드나 어떤 디자이너들이 어, 어떠한 뭐 패턴이나 소재나 컬러나 뭐 이런 걸 가지고 라인을 이제 런칭하잖아요.
음, 음, 음.
시즌별로. 그럼 이제 그걸 가지고 쫙 파생돼서 그 시즌이 결정이
음.
예를 들면 펜, 팬톤이 칼라
되고 그런 것처럼.
네.
컨설팅 할 때 매년 뭐 color of the year 해갖고 하면 그 컬러가 이제 올해는 뭐
그렇죠. 네. 음. 음. 음.
아, 그죠. 그러니까 뭐 팬톤, 팬톤도 되게 좋고, 네. 근데 이제 저는 딱 하나의 작물이면 그럼 이제 그런 작물을 가지고 음료도 만들고 뭐 디저트도 만들고 샐러드도 만들고 원물도
음. 음.
selection을
팔고 할 수 있는
음.
컬렉션을 좀
걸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걸 좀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언제 열었죠, 대표님?
네.
언제 열었죠?
이거 작년 오월 말에 열었는데,
작년 칠월, 오월, 오월
이천이십일 년 오월 말이네요.
네, 일 년이 안 됐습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조금씩 닫은
음.
중간에 쉬었죠.
적도 있고 뭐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 열고 나서 기본적인 콘텐츠나 운영 방식은 변화는 없었던 거죠, 맞죠?
네, 지금은 저희도 한번 살펴보고 있어요.
어, 근데 어쨌든, 음, 음.
이걸 고객들이 어떻게 인지를 하나.
근데 이게 말씀하신 대로 이거를 뭐 계속해서 이 년, 삼 년 계속 똑같이 갈 수는 없다고 생각하신 거고.
어, 그러니까 기본 베이스는 되면서 또 저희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사람들이 원하는 방향을 이제 잘 좀 버무려야 되는 것 같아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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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왜 이렇게 오래된 느낌이죠, 이게?
<laughs> 안, 마음이 안정돼서 그래요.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엔씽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콘텐츠 비즈니스를 지향하는 있거든요.
음, 음. 음, 음. 네네네네.
작물도 그렇고 계속 신선한 콘텐츠를 넣어주니까 그 프레임은 틀은 그대로인데요.
네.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브랜드, 그러니까 오래돼서 지겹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사실은 말씀하신 대로 일 년이 안 됐는데
음.
되게
되게 뭔가 오래 만난 그런 느낌?
예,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친숙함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런 느낌 들어요. 결국 이제 말씀하신 대로 계속 변주를 줘야 되니까 어찌 보면 결이 맞는, 아니면 또 결이 안 맞더라도 또 재밌는 어떤 경험을 줄 수 있는 데랑 시너지, 약간 콜라보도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네, 열려 있어요.
음. 자동차 약간 비엠더블유 일부만 뭐 이런 들고 와가지고 같이 콜라보하면 <laughs> 차를 가져오지
<laughs> 두 분이 이렇게 쭉 쪼개주시겠습니까?
그것도 괜찮네요.
못하니까.
쪼개주시겠습니까?
왜냐하면 이제 성수동에 가면 그 피치스
피치스.
예.
공간도 뭐, 뭐 이렇게 차 일부만 이렇게, 그렇죠.
해체와 분리 막 이렇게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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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좀 살짝 아방가르드한 공간이 되거든요.
엔진 막 이렇게 있는데. 네.
네.
<laughs> 예.
엔진 멋있.